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집에 안 쓰는 휴대폰을 좀 더 활용해 보기 위해서 PC 환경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저처럼 안 쓰는 핸드폰과 또 안 쓰는 모니터를 더 이상 방치하기 싫으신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쓰고 계시는 핸드폰을 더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성의 이 DeX를 이용한 PC 환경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러려면 DeX를 지원하는 삼성 핸드폰이 있어야겠죠. DeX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는 지원 기종 목록이니까요. 한번 해보실 분들은 이 목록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저는 이 놀고 있는 휴대용 모니터와 갤럭시 노트 10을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일반 모니터도 상관없고요. 저는 이게 터치가 되는 모니터긴 한데요. 어차피 키보드와 마우스를 쓸 거기 때문에 터치가 안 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먼저 대략적인 그림은 이렇게 폰을 고정시켜 놓고 블루투스 마우스와 키보드를 연결해서 써볼 거예요. 사실 핸드폰은 연결만 돼 있으면 되니까 아무데나 이렇게 두어도 상관은 없는데, 굳이 이렇게 모니터 옆에 고정을 시키려는 이유는 이 폰까지 듀얼 모니터처럼 쓸 계획이거든요. 폰을 고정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이런 마운트를 이용하시거나 차량용 자동 충전 거치대도 괜찮겠죠. 근데 저는 핸드폰 뒤에 이렇게 손가락을 끼워서 파지하거나 또 세워놓을 수 있게 이런 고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고리형 홀더를 이용해서 고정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막대기를 모니터 색깔과 최대한 비슷한 시트지로 감싸준 다음에 양면 테이프로 모니터 뒤쪽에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네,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어 있죠. 그런 다음 폰을 이렇게 걸어주면 완성입니다. 덜렁거리지도 않고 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네요. 이제 케이블을 연결해 줄 건데요. 우선 C-type to C-type 케이블로 노트 10과 모니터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갤럭시의 전원을 이용해서 모니터가 켜지고 또 폰 화면이 그대로 모니터로 미러링 되면서 출력이 되는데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미러링 말고 DeX 모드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따로 모니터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저는 이 보조 배터리로 모니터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배터리는 안 보이게 이 안쪽으로 밀어 넣고요. 네, 이제 DeX 모드가 자동으로 실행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핸드폰도 모니터 전원을 이용해서 충전 상태가 되기 때문에 핸드폰의 배터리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치대 겸 충전 독처럼 생각해도 되겠어요. 저는 미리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팅하고 사용하면 됩니다.
사용 전에 간단한 설정을 해볼 건데요. 여기 밑에 이 삼각 플라스크 같은 아이콘을 눌러보면 실험실 메뉴가 뜨는데요. 여기서 수동으로 앱 크기 조정을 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모든 앱이 이렇게 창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끔 바뀌거든요. 뒤로 가기 누르셔서 이번에는 마우스 트랙패드 설정으로 들어간 다음에 휴대전화 화면으로 포인터 이동 이쪽으로 들어가서 사용 중으로 바꾼 다음에 폰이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마우스를 모니터 DeX 화면을 넘어서 폰에서까지 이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듀얼 모니터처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폰에서까지 여러 앱을 켜고 사용한다면 다중 작업 환경에는 더할 나위가 없겠네요. 그리고 여기 설정에 연결된 화면에서 소리 재생은 소리가 어디서 출력될지 결정하는 건데요. 설정을 켜면 소리가 모니터에서 나오고 끄면 갤럭시 본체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기본 설정은 다 된 것 같고요. DeX 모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선 PC 화면과 비슷한 UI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폰에 설치된 앱들은 이 앱 서랍에서 모두 볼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꺼내놓을 수도 있고요. 연결된 폰은 모니터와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쓸 수 있긴 한데요. 모니터와 폰에 동시에 같은 앱을 띄워놓을 수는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폰 설정이나 폰 알림도 전부 DeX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윈도우처럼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는 것도 당연히 되겠죠. 은행 업무 같은 것도 폰처럼 그대로 다 쓸 수 있고요. 웹서핑은 진짜 PC 환경처럼 할 수 있습니다. 문서 편집을 하는 것도 저는 한글과 구글 문서를 주로 쓰는데요. PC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물론 워드나 엑셀, 파워포인트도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 어플 알림도 DeX로 잘 오고요. 답장하기도 편하겠죠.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도 있어요. DeX에서 전화를 걸거나 받으면 스피커폰으로 자동으로 전환이 되는데요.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하면 전화도 편하게 걸고 받을 수 있겠죠. 특히 화상 전화를 쓸 때 경험은 상당히 좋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업무를 하면서 이 전화하는 이 느낌이 영화에서 보던 장면이랄까요? 두 손이 자유롭고 또 큰 화면으로 영상통화를 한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느껴지네요. 큰 화면을 이용해서 간단히 사진 편집을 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키네마스터 같은 동영상 편집 어플도 화면이 크니까 훨씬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재밌네요.
가장 좋은 점은 역시 큰 화면을 이용한 영상 시청일 텐데요. 일단 화면이 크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모니터 스피커 소리가 작으시다면 블루투스 스피커나 이어폰을 연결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 동영상 앱마다 전체 화면 재생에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일단 웨이브나 시즌 어플은 별 문제가 없이 잘 재생이 되지만 넷플릭스는 화면 크기를 바꿀 때마다 앱이 재실행되는 문제가 있고요. 또 전체 화면에서는 위아래 상태바가 없어지지 않는 문제도 있습니다. 티빙 어플의 경우에는 전체 화면이 버튼으로 되지 않고요. 윈도우 버튼과 방향 버튼을 이용한 단축키로 전체 화면을 전환해줘야 돼요. 몇 가지 편하게 쓰기 위한 팁도 있는데요. 우선 화면이 큰 만큼 이 화면을 효율적으로 써야겠죠. 이 PC에서 화면을 분할하고 이렇게 양쪽으로 붙이는 거, 이 기능 아시죠? 이걸 덱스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PC처럼 윈도우 키와 방향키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윈도우 키와 오른쪽 방향키를 같이 누르면 오른쪽 절반으로 어플이 채워지고요. 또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채워지고, 윈도우 키와 윗방향키를 누르면 최대 화면으로 바뀌고요. 또 아래 방향으로 하면 작은 크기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을 분할해보면 훨씬 PC 느낌에 가까워지겠죠. 그리고 카톡에서 문자를 입력하고 메시지를 보낼 때는 마우스로 이 전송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엔터 버튼만으로 메시지를 보내려면 Alt키와 엔터키를 함께 누르세요. 네, 이렇게요. 그럼 엔터키로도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기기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진짜 듀얼 모니터처럼 큰 화면을 쓰고 싶다면 이렇게 갤럭시 폴드를 이용하거나 갤럭시 탭을 붙여놔도 되겠죠. 갤럭시 탭은 화면이 크니까 진짜 듀얼 모니터 느낌이 나네요. 여러분도 집안에 남는 기기나 또 지금 쓰고 있는 기기가 있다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간단한 업무 환경을 만들거나 개인 미디어 소비 수단으로 괜찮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비싸게 주고 산 핸드폰인 만큼 여러 가지로 활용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서산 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